했다. 골렘은 쓰러지지 않는다. 이것도 뭐야?
하야 납치마.
마리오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잖아. 이 새끼 뭐 만들어 왔어 그 사이에?
불법 영상 만들지 말라고.
아이, 뭐야?
불법 영상 만들지 말라고.
도삐 오형순 닉네임도 열받네. 아니, 미치겠네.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거. 미친 광고가 몇 개야? 미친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, 비로소 검은 완성.
아이, 아까 한 게 왜 벌써 나와?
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 참마도.
아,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께.
지랄을 해놨네 아주 그냥. 미친놈이 이 속도로 던파를 좀 해. 어? 씨발 오늘 한 게 바로 나오네. 얼탱이 없네. 아, 강정호 존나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, 비로소 검은 완성.
그만해! 아,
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 참마도. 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께.
아,
감사합니다.
저걸로 베어버리는 수가 있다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, 비로소 검은 완성.
그만해 이 새끼들아!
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 참마도.
아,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께.
죄송합니다. 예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. 비로소 검은 완성. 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
지옥 참마도 몇 번 틀어 미친놈들아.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께.
근데 아,
마리오님 각성일러 넣은 버전도 만들어주시.
각성 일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각성 일러는 씨. 야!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.
아니 미친놈들 한 명당 한 개씩 존나 트네. 다 다른 사람이네.
비로소 검은 완성. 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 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.
아, 그 뭐야, 눈 매워 씨발. 아우, 파가 아주 그냥 온 집안에 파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.
저 왜 여장으로 들리냐 자꾸.
비로소 검은 완성. 강정호 미안해요.
아우 씨.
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
<laughs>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께.
죄송합니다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.
그만해 개이새끼 이 새끼까지.
비로소 검은 완성.
아, 이거 가성비 너무 좋아.
강정호 미안해요.
아씨,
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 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.
가성비 너무 좋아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.
아, 그만해 이 새끼들아.
비로소 검은 완성.
아,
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
아니 씨발, 이걸 왜 트는 거야 자꾸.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.
괜찮은 심지어 나랑 바카에 돌고 있는데 이 새끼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. 비로소 검은 완성.
지옥 참마도 그만하자. 어?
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
아니 씨, 신고식 하냐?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께.
죄송합니다. 네.
친구라 믿었던 자를 떠나며 한 번, 과거의 인연을 자르며 두 번, 삶의 긴 여정을 마치며 세 번, 비로소 검은 완성.
야! 아니 이거 씨알! 다 다른 새끼들이 한 번씩 하니까 이거 씨발 어떻게 뭐라 할 수도 없고. 계열받네 진짜.
강정호 미안해요. 다시는 안 뽑기로 했는데. 울어라 지옥 참마도.
아,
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음께.
이거 가성비 너무 에바야. 너무 꽉 찼어. 죄송합니다. 이거 좀 하향해야 돼. 지옥참마도. 지옥참마도 이거 하향 좀 해야 돼. 아, 어질어질하네 씨. 정우 형 따라갈 뻔했네 그냥. 아.